여러분이 놀 때 남들은 공부합니다. 명심하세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, 범스입니다. 이제 여름방학을 맞아서 여러분이 방학 전에 세운 나름대로의 계획대로 생활을 하고 계실 거라 믿지만 혹시나 펑펑 놀 계획만 세우셨을 분들을 위하여 왜 여름방학 놀면 안 되고 공부를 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알려드리기 위해 연고대답으로 찾아왔습니다. 그러면 여름방학 때 놀면 안 되는 이유 지금부터 알아보러 가실까요? 고고링! 이유 첫 번째, 너가 놀 때 남들은 공부한다. 이제 방학이 되면 아무래도 같이 생활하고 공부하던 친구들과 같이 있지 않다 보니까 긴장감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. 그럼 자연스럽게 좀 더 놀고 싶고 이럴 수밖에 없잖아요. 하지만 이때 모두들 논다고 착각하고 나태하게 보내면 그 실력 차이는 걷잡을 수 없이 커질 것입니다. 그 예시가 바로 저예요. 저. 산 증인이 여기 있습니다. 제가 1학년 1학기 때 1.48이라는 나름대로 성공적인 내신을 받고 엄청 나태해졌었어요. 그래서 여름방학을 중학교 때보다 더 널널하게 보냈습니다. 그랬더니 성적이 낮았던 친구들과 차이가 점점 좁혀지더니 결국엔 추월을 당했어요. 1학기 때 1등급대로 유지하던 성적이 2등급대로 하락을 했습니다. 그때 자존심도 너무 상했고 이렇게 의지력이 약한 저에게 또 엄청 실망을 하고 화도 많이 났어요. 그 결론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여러분이 놀 때 남들은 공부합니다. 명심하세요. 두 번째 이유, 학기 중과 다르게 여러분의 실력을 정비할 수 있는 시간이 많다는 겁니다. 여름방학에는 수업이 없고 스스로 자습할 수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온전히 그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져요. 진도를 나가면서 놓쳐왔던 개념들을 다시 한번 체크하고 학기 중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풀 수 없었던 심화 문제들을 고민을 하면서 실력을 정비해 나갈 수 있는 적기라는 거죠. 대부분의 시험에서 석차를 가리는 건 심화 문제라는 거 여러분도 잘 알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그런데 다른 친구들은 여름방학 때 이 심화 문제를 겁나게 팠어요. 근데 여러분은 방학 때 띵까띵까 놀다가 수업 진도 나갈 때 같이 해야지 심화 문제를 그제서야 건드려요. 그러면 다른 친구들은 방학 때 머리 싸매면서 터득한 그 심화 문제 풀이 스킬이라든지 사고 과정을 개학하고 나서 여러분의 짧은 자습 시간으로 커버할 수 있다? 그 생각 옳지 않다. 그러니까 여러분 정신 차리시고 방학 때 시간 많을 때 심화 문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, 여름방학은 학기 중에 챙기기 힘든 봉사활동 그리고 독서활동을 챙기기 좋은 시기입니다. 수시를 준비한 학생들은 아무래도 학기 중에는 내신을 준비하느라 생기부에 들어가야 할 내용인 독서활동, 봉사활동들을 상대적으로 좀 못 챙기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방학 때는 내신을 준비할 필요가 없으니까 독서활동이라든지 봉사활동을 챙기시는 게 중요합니다. 우선 저는 봉사활동을 방학 때 굉장히 꾸준히 많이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. 학기 중에 많이 못하니까. 일주일에 한 번씩 주기적으로 요양원에 가서 청소도 하고 책도 같이 읽어드리는 봉사활동을 정기적으로 했었고요. 그리고 독서활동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한 학기에 4권 정도 책을 읽을 거다 라고 결심을 했다면 그 중에 2.5권 정도는 방학 때 읽어서 학기 중에 부담을 좀 덜 수 있도록 했습니다. 학기 중에 읽다 보면 뭔가 난 공부를 해야 되는데 책을 읽을 시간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대로 그 내용을 기입하기가 힘들어요. 책에 대한 기억력도 떨어져서 자소서를 쓸 때 책의 내용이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걸 어떻게 쓸 거야?
여러분이 방학 때 좀 여유 있을 때 책을 좀 자세히 읽어보고 그거에 대해서 꼼꼼하게 기록을 해놨다면 그거를 토대로 자소서나 생활기록부 등 입시에 필요한 서류를 작성할 때 크게 도움이 될 것입니다. 독서활동, 봉사활동 외에 많은 학생들이 대회 준비 같은 것도 많이 하잖아요. 대회 기간이 학기 중이다 하더라도 방학 때 미리 동아리 부원들을 모아서 자료조사라든지 PPT 제작이라든지 이런 역할 분담을 미리 하고 완벽하게 대회 준비를 해놓고 학기 중에 임했습니다. 그래야 학기 중에 대회도 챙기고 내신도 같이 챙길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, 방학 때 펑펑 놀다가 텅텅 빈 여러분의 생기부를 보고 울지 마시고 한 학년이라도 어릴 때 미리미리 준비를 해놓으세요. 그래야 나중에 안 후회합니다. 고3 때 돼서 책 읽을 겁니까? 수능 준비해야 되는데. 네 번째, 방학 때 너무 풀어지면 개학 때 공부 모드로 돌아오기가 너무 힘듭니다. 살도 찌는 건 쉽지만 빼는 건 어렵잖아요. 안 좋은 습관도 늘어나는 건 쉬운데 빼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. 제 경험상으로 방학 끝나고 다시 학기로 돌아왔을 때 가장 힘들었던 게 자습 시간에 딴짓 안 하는 겁니다. 방학 때 하도 놀다 보니까 그때 새롭게 접한 그 놀 것들이 학기 중에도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제가 방학 때 네이버 TV를 굉장히 애용했어요. 내가 방학 때만 잠깐 이용하겠다는데 뭐 개학하면 알아서 공부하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계속 생각납니다. 2학기 기말 시험 2일 전까지도 막대먹은 영애씨를 네이버 TV에서 정주행을 하느라 다음날에 한국사 시험인데 공부를 하나도 안 했어요. 시험지 딱 봤는데 아는 게 없더라고요. 오, 처음 본 사람들이야 다. 처음 본 국가, 처음 본 왕. 성적이 딱 나왔는데 과목 등수 100등, 등급 4등급. 아우, 저는 100점에 4등인 줄 알았어요. 여러분은 저처럼 되지 마십시오. 아시겠죠? 자, 여러분 방학인데 너무 몰아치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<laughs> 있을 것 같은데, 물론 한 학기 동안 고생한 여러분에게 방학 때 잠깐의 휴식을 허용하는 건 상관없어요. 하지만 그 정도를 조절하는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. 여러분이 펑펑 놀 때 여러분의 경쟁자들은 적당히 쉬기도 하면서 그만큼 공부를 많이 합니다. 그러니 여러분은 현명하게 여름방학 계획을 세우셔서 공부와 휴식의 균형을 알맞게 맞춘 방학 생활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구독하고 좋아요, 수고! 여러분 성적은 양보하면 안 돼요.